아이가 몇 살 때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우리 막내가요? 한 세 살, 네 살 그때부터 아르바이트 식으로 하다가 이제 직원으로 시작을 했죠.
소파 공장에서 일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좀 얘기해 주신다면?
근데 일을 제가 이제 즐기면서 하는 편이에요. 책임감도 있지만. 그래서 힘든 부분이 있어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 다 잊어버려요. 다 잊어버려요. 근데 재미있게 그렇게 했던 부분들이 더 많긴 한데, 납기를 맞추다 보니까 밤 늦게까지 한 적도 엄청 많거든요. 막 시간 개념 없이 퇴근 시간 상관없이 막 그런 적도 엄청 많아요. 근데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주문 들어오면 하고 그랬기 때문에.
대표님이랑 일하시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잘 맞으셨어요?
예, 잘 맞았어요. 그죠?
원단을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잖아요, 여기가.
예, 예.
네, 그런 것들에 대한 장단점이 혹시 있나요?
장점은요, 원단을 주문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재고가 항상 있잖아요.
네.
주문해가지고 받아놓은 원단이 있기 때문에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이제 장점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대량 구매를 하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또 조금은 할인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큰 장점이죠.
그런 부분이 소비자한테도 또 가죠, 가격이.
그죠. 예, 거기서도 좀 영향이 있죠.